아, 왔네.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야, 월드스타. 아, 월드스타.
전우야.
야, 월드스타.
전우야.
야, 안녕하세요.
전우.
아, 이거 멋있다. 어, 역시 월드 클래스라 그런지.
와, 달라요.
어, 이거.
아, 진짜.
왜 이래?
<laughs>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피고 옷 입어요.
아, 인생의 절반 이상을 톱스타로 살아온 삼십 년 차 월클 배우입니다, 우리 이정재 씨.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다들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셨겠지만 오징어 게임을 찍을 당시에 이렇게까지 되리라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제가 그 오징어 게임을 건 한 일 년 정도를 찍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러셨어요.
예, 한 십 개월 정도 촬영을 했는데 십 개월 동안 그 꼬재질한 <laughs> 룩을 계속 유지를 해야 하느라 머리도 안 자르고 수염도 안
예. 어, 예. 그러니까.
어, 맞아요. 그래서 저희 그때
자르고.
아, 그 운동할 때 봤어.
예, 예,
예, 봤을 때도 머리가 그렇게
그래서.
예, 예, 예.
기셔서.
아, 그래서 그랬나.
옷도 그냥 훨씬 더 신경 안 쓰고 입고 다녔던 기간인 것 같아요.
좀 그때 좀 의아했었어요.
제 모습을 이제 주변에서 보신 분들은 걱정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아, 네네네네.
<laughs> 도대체 뭘 찍는 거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아, 오징어 게임이라는 걸 찍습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 <laughs>
그때만 해도 이제 예, 제목, 예.
제목으로는 유추가 불가능해요.
드라마 제목이 오징어 게임이냐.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 그러니까.
기대가 그렇게 많지 않으셨고 저 또한 뭐 이렇게 성공할 거라고는 뭐 상상을 못했죠.
아, 그러니까 넷플릭스 구십사 개국 일 위, 십칠 일 만에 일억이 넘는 가구가 시청을 했다고. 야, 이게 이제 투에 이어서 시즌 쓰리까지 지금 얘기가 되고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시즌 쓰리까지는 <laughs> 잘 모르겠고요.
예, 예.
일단 투는 이제 감독님이 이제 쓰시기로 이제 마음 먹고,
야,
야, 그럼 언제쯤?
원래는 이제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과연 이 편이 나올 수 있을까요?
예.
시즌 이가? 그랬는데 이건 안 될 것 같다.
어, 왜요?
왜냐하면은 각 캐릭터들의 애환이 굉장히 짙게 묻어있는 캐릭터들로 모여있기 때문에 그 캐릭터의 애환을 한 분씩 한 분씩 만드는 작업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것도 쉽지 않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프로그램은 서바이벌 해서 누가 이기느냐를 보는 것이 재밌는 것이 아니라 어떤 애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결말을 갖게 되는 그 과정,
음.
그렇죠.
과정.
그 과정을 그린 이야기이기 때문에 시즌 투가 나오기에는 매우 어렵지 않겠는가 저희끼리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시즌 일이 이 정도로 성공을 하다 보니까
예, 예.
그건 뭐 안 나올, 안,
시즌 이를
그렇죠.
안
나, 나와야
안 만들 수가 없게 된 상황이 돼버린 거죠.
나올 수 없지. 예. 씨비에스의 스티븐 콜베어 쇼에서 허리를 숙여가지고 이렇게 한국식 인사를 좀 그 했는데 어, 겸손 친절을 갖춘 신사다운 행동이었다. 기립박수를 좀 받았다. 아니, 그 좀 약간 미국 토크쇼에서는 보통 그 인사를 막 허리 숙여서 인사들을 안 하잖아요, 게스트분들이. 그거 좀 처음에 좀 어떻게 할까 좀 고민 안 하셨어요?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그냥 이렇게 좀, 예, 이렇게 할까.
네, 네, 네.
예.
물론이죠. 쿨하게 할까?
어.
아니면 조금 뭐 나도 한국에서 온 배우야.
<laughs> 어.
네네네네.
뭐 이렇게 조금 거만을 좀,
야, what's up, what's up, 뭐, what's
어.
아, 뭐 할까?
up.
앉은 자리를 이렇게 앉을까? 뭐 아니면 이렇게 앉을까?
아, 아 그렇구나.
아, 뭐
아,
아, 이게
별의별 생각을 안, 했, 안
그러시구나.
진짜 그 고민 많이 됐을 것 같아.
했겠습니까? 아, 물론이죠. 그런데
왜냐면 여기 계신 분뿐 아니라 이거 나중에 또 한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보실 거니까.
예, 예, 예.
예.
그런데 저희가 한국에서 늘상 그런 뜻 있는 자리에 가면은 하는 식의 인사와 attitude가 자연스럽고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그냥 그렇게 좀 인사를 그냥 하셨고.
예, 예.
아니, 혹시 그 좀 오징어 게임이 인기를 얻기 전과 후 나의 좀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인기가 이제 더 많아져서 더 행복한 그건 부정할 수 없죠.
음.
예.
아, 그건 진, 그건 뭐 사실은, 예.
하지만은 그만큼 이제 앞으로 찍어야 하는 작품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더 많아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하, 그래요. 사실 뭐,
흥행에 대한 성공보다는 어떤 질적인 성공을 시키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아졌어요.
음.
어.
왜냐하면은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콘텐츠가 지금 나왔다 하더라도 지금 인기를 못 얻는다 하더라도 후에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또 그럴 수도 있죠.
인기를 얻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아, 요즘 굉장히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 콘텐츠의 진실성과 퀄리티를 굉장히 고민해서 만들다 보면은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다시 꺼내서 보면서 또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훨씬 더 고민과 생각이 깊어진 것 같아요.
음. 음.
원동력이 무엇이었는지가 좀 정- 궁금한 것 같습니다. 버틸 수 있는 원동력 궁금합니다.
아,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혹시 뭐였는지. 아, 궁금하네요.
예.
해보지 않은 캐릭터나 장르를 선택했던 게 원동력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아. 내가 해보지 않은 것을 내가 도전하겠다라는 의미 때문에 이 작품을 했다가 이 작품이 잘못되면 어떡하나, 이런 부담감이 동시에 확 들어오니까 마치 벼랑 끝에서 이 작품 잘못되면 나는 이제 없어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게 아마 저의 원동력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다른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하는 그 욕구가.
그 기존의 어떤 이정재 씨를 우리가 봐왔던 역할과는 전혀 다른 정재 씨 얘기를 듣고 보니까 성기훈이란 캐릭터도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진짜.
네, 예, 예, 예. 항상 화려하고 항상 멋들어지고 항상 깔끔하고 뭐 이런 수식어들이 이제 제 이정재라는 이름 곁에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딱 고만한, 그거보다 더 작은 집에서 살았거든요. 어렸을 때.
거기는 그래도 방이 두 개나 있었는데 방이 전혀 없는 거실만한 집에서 몇 개 안 되는 반찬 <laughs> 가지고서 먹었을 때 그 기억이 나면서 쌍문동 첫 촬영지에 갔는데 더 옛날 생각이 많이 났어요. 어머니가 고생을 하셨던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시장길을 계속 걸었어요. 낮이고 밤이고 시간 나면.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성기훈 화 되더라고요.
오징어 게임만 봤던 이제 해외 팬 여러분들이 멀끔한 정재 씨의 모습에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 네. 그가 진심 오십 살 농담하는 거죠. 이정재 씻으니까 너무 잘생겼다. <laughs> 어, 지금 이정재 너무 잘생겨서 떨면서 소리 지르고 울면서 토하고 있습니다.
아.
왜냐면 저희야 사실 이정재 씨의 그 모습을 알지만
오징어 게임의 성기훈이 이정재.
예.
그러니까 그것만 이제 생각하시는 해외 시청자분들이 계시잖아요.
팬 여러분들은 예.
한국 시청자분, 팬분들이 이정재는 성기훈만 하는 배우가 아니다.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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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거를 계속 에스엔에스에다가 사진을
아.
아, 지금 계속 주고 계시.
그거를 계속 올리시는 거예요.
<laughs> 좀 오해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뭐 저 옛날에 뭐 한참 몸 뭐 좋았을 때 사진 막 그렇게 웃통 다 벗은 사진 막 이런 거 막 계속 올리시고 양복 입은 사진, 무슨 사진, 무슨 사진을
네네네.
와.
갑자기 에스엔에스 그 사진 올리는 양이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런 거지 하고 이제 보게 되니까 팬분들이 계속 올리시는 거예요.
그걸 올리시고 계시는 거예요. 뭐 암살, 도둑들, 뭐 신과 함께 말 그대로 다 천만 관객을 돌파를 하면서 콰트로 천만 배우. 남들은 이게 한 편 하기도 힘든 거를 네 번이나 이걸 한 거예요. 천구백십이 년. 네. 여기에 한 발.
네, 이게 뭐.
여기에 두 발. 구멍이 두 개지. <laughs>
네.
야, 저는 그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소름이 돋잖아요. 전 지금도 그 장면. 그 왕이 될 상인가.
아, 예, 예.
그 등장씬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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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양대군 납시오!
등장 그 음악하고 와, 그거는 와, 내가 아는 친구지만 너무 강렬해서 와, 진짜 거기에는 오, 진짜 이건 찢었거든요. 이건 찢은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스크린을. 요게 근데 등장음악 퀄리티를 위해서 이정재 씨가 출연료 오천만 원을 양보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개런티를 다 받으면은 감독이나 제작자분이 하고 싶은 음악 감독님이랑 못 한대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그분이 누구신데 저보고 개런티를 깎아달라는 말씀이세요? <laughs> 그랬어요. 그랬더니만 이병우 음악 감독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예, 굉장히 기타리스트시면서 이제 영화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제가 너무 팬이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 제 <laughs> 개런티를 깎겠습니다 해가지고.
야, 아니 그게 와.
근데 제가 그만큼 깎은 대신 성공했을 때 보너스를 조금 더 올리는 걸로
잘 됐을 때.
네네.
계약을 했죠. 근데 사실 사극이 그렇게 흥행을 구백 몇십만 들었을 거예요, 아마.
와.
근데 이제 이 사극이 그 정도로 들 거라고는 사실 예상을 못 하죠. 근데 너무나도 흥행이 잘 돼서 오히려 훨씬 저 개인에게는 훨씬 더 이익이 컸던 그런 사례였죠.
야.
<laughs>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거 한번 좀, 예, 우리 또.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아.
아, 다르다 좀 진짜.
이게 안에, 안에서부터 이렇게 끌어나오는 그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작품으로 인해서 젊은 팬분들이 <laughs> 많이 생겼어요.
아, 맞아.
어, 그때 뭐.
관상에 이제 무대 인사를 갔는데 고등학생 소녀였는데 저보고 김 묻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무슨.
아, 맞아, 맞아, 맞아.
너 저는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 이- 예.
행사장 갈 때 차에서 김밥을 먹고 갔거든요. 아니 왜냐하면 저희 이제 뭐
아, 그럼요.
급하게
헤어 메이크업 하고
예, 이동하다
가니까.
바로 또 이제
보면 이제 서둘러서 먹어야 되니까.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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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행사장 가면은 이제 식당에서 잘 못 하잖아요. 이제 진짜 김밥을 먹고 갔는데 아 어디 묻었나 끼, 이빨에 끼었나 보다.
<laughs>
그랬는데 이제 잘생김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순간 깜짝, 이게 무슨 소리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원래 꿈은 배우가 아니셨어요?
저는 사실은 배우할 생각이 전혀 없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신사동 사거리에 코리아 아트 스쿨이라는 그 인테리어 학원이 있었어요.
예.
거기서 이제 취직도 알선해주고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아.
아, 생각났네. 손재주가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아, 손재주가 좋아. 미술 쪽 이런 걸 잘. 그래서 그 부대에 있을 때 그런 뭐 이렇게 작품 이런 거 막 이렇게 스크랩하고 그런 거.
아, 네네네.
얘가 진짜 잘했어.
아, 그래요?
그 칭찬받았어.
셋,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성실하고 겸손한 복무 자세로 동료와 상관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걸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섬세하게 쫙
아, 그러시구나. 감각이 있으시구나.
스크랩을 진짜 잘했어요.
아, 그럼 그때 이제 두 분이 처음 이제 조, 조우를
예. 그렇죠.
예.
하시면서, 아.
훈련소에서. 그래서 정재가 저를 참 많이 배려를 해줬어요.
아, 그렇지 않고요.
예, 진짜.
재석 씨가 거의 이제 뭐 신인 정도 하시다가 이제 들어오셨고 그 부대에서 행사 시나리오를 쓰셨어요.
그, 그렇죠. 예.
아, 정말요?
예.
본인이 연출을 하고 기획을 해서 위문 공연을 다녔어요.
음, 음. 공연을 다녔죠, 공연을.
그래서 저도 거기에 이제 한 꼭지 맡아서 이제 꽁트도 하고.
아, 같이요?
네. 이상한 꽁트를 짜줘가지고 야, 재석아 이거 해야 되냐?
아.
야, 너 해야지 휴가 갈 수 있어. 막 이래가지고 아, 또 휴가를 또 가야 되니까.
아.
그래서 이 친구가 휴가증을 하나씩 나눠줘.
와.
간부님의 허락을 받고, 예.
예, 그쵸, 그쵸.
휴가증이 달려있는 거니까 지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또 다 일렬로 세워.
아, 재석이 형이요?
어, 이거 해보라고. 어? 당신 탈락.
어, 아.
어? 당신 탈락.
오디션 봐야죠.
아, 예, 맞아요.
오디션 봐야죠.
예.
제가 뭐 거기 안에서는 약간 그 이수만 회장님 같은 느낌.
아.
<laughs> 예, 제가 이수만 회장님처럼.
야, 아, 근데 재밌네요. 이런 얘기를
예. 예. 아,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참 도움이 많이 되고 의지가 됐던. 힘을 진짜 많이 줬어요, 저한테. 정재 또 제가, 예. 진짜 업어서 출근시켰어요. 얘 내가 업어서 출근시켰어요.
같이 이제 출퇴근하실 때.
예.
근데 왜냐면 이제 신문을 같이 저희가 수,
배달을 해야 돼요, 신문을.
아, 그래요?
수령을 해서 이제 부대에
네네네.
예.
가져가야 되는데 제가 맨날 늦게 나가니까
<laughs> 아, 그래서 어머님한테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재석아, 정재 어떡하니? 예? 정재 지금 일어나질 못한다. 어머니 잠깐 계세요. 제가 가서 그때부터 우리가 전우야!
예, 예, 예.
<laughs> 전우를 업고,
<laughs> 맞아요. 출근 전쟁에서 이겨야
네.
예,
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겨냈어요. 정재를 업고 신문을 들고, 정재야, 신문 좀 네가 들어라. 예. 우리가 그래서 서로 전우다.
아, 끈끈한
아,
예, 끈끈한.
전우애가.
예, 그래서 우리가 어디 언제 어디서든 만나든 우리는 전우다.
그래서 뭐 무슨 어디 수색대리도 나온 줄 알아, 사람들이 보면.
예, 단기 단기 사병입니다.
그래서 애써.
두 분은 어딜 나오셨을까?
예.
방이요?
예. <laughs> 단기 단기 사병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 또 정재 씨 하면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일명 이제 청담 부부.
아,
정우성 씨.
아, 먼저 이렇게 나오셨죠.
예. 두 분이 이제 평소에 만나면 좀 뭘 하시는지 궁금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진짜. 예, 예.
주로 일 얘기 많이 하고요. 영화 얘기 많이 하죠.
예.
회사를 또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 두 분도 그냥 계속 지금도 존대를.
예, 예, 예.
아니 근데 그 존대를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전에 제가 우성 씨 만나기 전에 남자 둘의 그 선배를 봤는데 나이가 같고 꽤 오랫동안 친구였는데 서로 존대를 하더라고요.
응, 응. 어.
아니 왜 존대를 하시냐 그랬더니 자기네 둘은 너무 좋아, 서로를 너무 좋아해서 서로를 어떻게 해서든지 더 위해주고 싶어서 존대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 남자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굉장히 좀 강했어요.
아.
그때부터 이제 누구랑 해야 되나 나는 <laughs> 누구랑 존대로 친구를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우성 씨가 딱 그랬어요.
어.
언제부터 말을 놔야 되는 그 시기를 딱 놓쳤어요.
아, 지났구나.
아.
예, 진짜 뭐 저희 뭐 한 이십 년 <laughs> 넘었나 뭐 그런데 그 이십 년 동안 한두 번 정도는 싸울 수도 있고
음. 그렇지.
네네네네.
그럴 수 있죠.
서운해서 한동안 안 볼 수도 있고 뭐 이렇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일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야, 서로에게 더 친한 사이일수록 더 위해주고 더 아껴주고 이러면은 더 오래 갈 수 있구나라는 거를 우성
어. 음.
어.
씨하고 저하고의 관계를 통해서 또 알게 돼요.
두 분 에스엔에스 아이디가 정재 씨는 from 제이제이 Lee, 정우성 씨는 티오제이더블유에스인데 이어서 읽으면 아.
네.
우성이에게 정재가.
<laughs> 이어서 하면 그런 거죠.
이어서 하면 좀 그렇게.
저는 에스엔에스를 계속 안 하려고 도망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했잖아요.
오징어 게임이 이렇게 막 성공을 하니까 음. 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할 수는 없고 그렇죠. 코로나 상황이라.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름을 뭘 지을까 하다가 우성 씨는 이름을 어떻게 지었어요? 라고 하니까 투제이더블유에스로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면 나도 그거랑 비슷하게 from <laughs> 제이제이로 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아, 아, 비슷한 느낌으로. 그럼 아침마다 눈을 뜨고 거울을 보면 이정재 씨가 있는 거잖아요.
아, 물론이죠. 예, 예.
예. 그, 그 이정재로 산다는 건.
아. 어, 어때요? 어때요? 좀 이정재로 사는 느낌은 좀 어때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유명세가 쌓이면 쌓일수록 일이 갈수록 많아지잖아요.
쌓이면서.
진짜 일어나서 화장실에서 얼굴을 보는 시간도 없을 정도로 그냥 이빨 닦고 <laughs> 세수하고 옷 입고 나가기에 바쁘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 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이 갈수록 줄어들고 부모님이랑 만나서 식사할 수 있는 시간도 갈수록 줄어들고 그런 것들이 가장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음.
자식이 유명해지고 본인들은 유명한 사람들이 아닌데 그 모든 것들이 아마 불편했을 거예요. 어딜 여행 가더라도 너 먼저 저쪽 떨어져서 걸어가라고. <laughs> 그럼 따라갈 테니까. 예. 보통 그러시죠. 그래서 이제 그 불편함이 최고조에 다다랐을 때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다툼이 자주 일어날 때가 많았는데, 그때 아, 이러다가는 우리 가족이 안 보고 사는 가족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헤어지면서 사는 가족은 만들면 안 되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유명인이 아닌 연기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바뀌니까 바뀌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도 부모님이 이제 자식이 뭐 영화나 드라마가 성공을 하면은 너무 기뻐하시죠. 예. 아들이 뭐 이런 뭐 인터뷰 쇼 프로그램 혹은 영화나 티비쇼 같은 데 나오는 거를 맨날 집에서 돌려보시는 게 낙이시죠. 예. 일을 오래 하고 싶은 마음도 바로 그런 이유죠. 저도 언젠가는 선택을 받지 못하는 배우가 된다면 이제 부모님은 아들이 안 나오는 <laughs> 티비를 계속 여기저기 돌려보시겠죠. 저를 가장 단단하게 만들어준 거는 역시 가족이죠.